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대한 위헌 여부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해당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28일 헌재는 공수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이 권력 분립 및 삼권 분립 원칙에 반하고 국민의 기본권과 검사의 수사권을 침해한다는 취지로 청구된 헌법소원 심판에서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공수처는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는 행정부에 소속되고 관할권의 범위가 전국에 미치는 중앙행정기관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며 행정각부에 속하지 않는 독립된 형태의 행정기관을 설치하는 것이 헌법상 금지된다고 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헌재는 공수처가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어디에도 속하지 않은 기관이 아닌 행정부에 소속된다고 본 건데요. 이로 인해 공수처가 수행하는 수사와 공소제기 및 유지 역시도 본질적으로는 행정에 속하는 사무에 해당한다고 봤습니다. 앞서 국민의힘 전신인 미래통합당 의원들은 공수처가 삼권 분립에 반하는 초헌법적인 국가기관이라며 공수처법에 대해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했는데요. 이번에 헌법재판소가 공수처법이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는 판단을 내리면서 논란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김진욱 공수처장은 이날 오후 공수처 차장의 부장판사 출신 여운국 법무법인 동인 변호사를 단수 제청했습니다. 초대 공수처 차장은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하고 임기는 3년입니다. 공수처 차장은 김 처장을 보좌하며 공수처 수사, 검사 인선 등에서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